잘 잤다. 응? 무슨 일이지? 아, 맞다. 음, 냠냠. 음. 어, 가기 싫다. 유치원. 유치원 가기 싫다. 아, 뭐 해야 하지? 준비는 벌써 다 했는데 잠 옷 입었네. 아이고. 그래. 오늘은 뭐 해야 되지? 아, 맞다. 가정통신문을 안 읽었는데. 우, 가정통신문. 오월에 유월을 푸른 날을 맞이하여 새싹이 돋는 우리 애기들에게, 아이들에게, 에휴 힘들어. 애기들에게, 아이들에게 주는 처음적인 그거를 드립니다. 우리는 여행을 떠날 거니까. 헉, 여행? 와, 여행이다. 아, 여기에다가 넣고 가정통신문. 음, 아, 맞다. 학예에 있는 날인데. 아, 학예일한다. 그 체험학습 있는 날인데 뭐 준비해 가야지? 아, 생각이 안 나. 오. 어, 일단은 여기를 좀 볼까? 우와. 음, 내 틴트. 음, 옷부터 갈아입어야지. 응, 응. 아유, 이렇게 해서. 틴트가 아니라 엄마 립스틱인데. 어, 혹시 케이크랑 돈 좀 들고 가야지. 쿠키는 요 정도? 아니야. 이십 개만 들고. 이십, 왜 이십 개가? 어, 나이 처먹어가지고. <laughs> 열 개만 들고 가고, 혹시 셀카봉. 음, 이것도 네 개만 더. 이십 개. 음, 아니야, 이십일 개야. 이번에는 이것도 이십일 개. 이것도 이십일 개. 일 개. 우하하. 이 정도면 준비 다 했어. 음, 양고기도 됐고. 아, 이제 떠나볼까? 아, 맞다. 우리 집. 낭 떨어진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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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나는 간다! 나는 간다, 코코아! 어.
응? 어... 코코아이가 사망하셨습니다. 음, 에이 몰라. 셀카봉으로 셀카 한 장 찍어놓고 체험학습 가는 날. 음, 찍었다. 눈 깔아. 사라졌네. 우와, 마, 말이다. 말이다. 우와, 말이다. 무서워. 아, 맞다. 여기서 뭐 하기로 했지? 예쁜 꽃도 좀 구경해야지. 그래. 예쁜 꽃과 함께 하나, 둘, 셋. 오, 예뻐, 예뻐. 아, 아이고. 자연의 풍경. 음흠. 나중에 다 삭제할 거지만. 오, 반쪽, 반쪽 섬. 반쪽 섬. 우, 셀카도 많이 찍었고. 아, 선생님이다. 선생님. 그래, 얘들아. 네네, 선생님. 오늘은 무엇을 할 거라면서. 아, 배고파. 코아야, 먼저 먹으면 안 되지. 죄송합니다. 너무 배가 고파서. 오늘은 교가를 부르며 가볼 거예요. 자, 부릅시다. 네. 우리 마을엔 꼿꼿하고 멋지고 예쁜 아이들이 있어요. 산새들이 지저귀는 마을에 우리는 함께 가요. 산새들이 지저귀는 마을에 귀여운 병아리들이 있어요. 산새들이 지저귀는 마을에 귀여운 병아리들이 있어요. 우와, 이게 뭐예요? 말이란다. 한번 타볼까? 아, 선생님이 깨줄게. 버버버버버. 하나, 둘, 셋, 빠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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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얘 타볼래요.
어, 안장. 옷도 채워줘봐. 응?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들고. 어, 우와. 히히, 재밌다. 기다려봐. 우와, 먹이도 있네. 왜 스물 개지? 음, 난 다이아 갑옷 입, 입힐래. 그리고 먹이 주는 체험 해볼 거예요. 우와, 아, 어디가? 사자. 어, 어, 우와. 선생님, 너무 재밌어요. 그렇지? 아, 그래. 하나, 둘, 셋. 말과 찍은 사진 한 장. 아, 내 얼굴이 안 나왔다. 말과 찍은 사진 한 장. 어? 여러분, 마크로 나가버렸네요. 말과 찍은 사진 한 장. 오, 너무 재밌다. 아, 배고 슬슬 고픈데. 야금야금. 틴트도 좀 발라야 되겠다. 선생님, 다 탔어요. 일로와. 일로와. 에이. 이 선생님, 배고파요. 혼자 먹지 말고. 자, 오늘은 흙의 촉감을 알아볼 거예요. 네. <laughs> 점심시간. 와, 도시, 돗자리 깔고. 어이, 음. 코아는 혼자 앉는다. 쟤는 또 혼자 앉아. 돗자리 혼자 깔고. 어, 자, 친구들이 안 놀아주는데 뭐. 이런 것도 이제, 요, 음, 이런 것도 이제 익숙해. 버스 타, 어, 부족하네. 요거는 빼자. 어, 어, 됐다. 어? 아니야. 아니, 그래. 이렇게, 이렇게. 음. 이렇게, 이렇게. 요거는 지워버리자.
먹어야지. 뭐 먹어야까? 황금사과? 음. 다 먹어. 아, 고마워. 나 혼자 역할, 역할극이야. 또, 나 혼자 또를 먹고, 나 혼자 냠냠 먹고. 야금야금 야금 야금. 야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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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금. 이거 마레한테 주는 거 아니었나? 음. 아, 맛있다. 얘들아, 가자 빨리. 네. 어. 아이, 타도 되겠지 마. <laughs> 말도 한번 찍고 가. 네. 아, 말아 말아 멈춰봐. 이거 줄게. 말의 묘기다. 보기 힘든 거야. 우와요. 어, 여러분, 사진 찍을 때마다 자꾸 나가지네요. 어이, 선생님 갈게요. 그래 얘들아. 산새, 다시 또 교가를 부르자. 산새들이 지저귀는 마을에는 귀엽고 깜찍한 병아리들 있어요. 우리가 다 함께 지저귀는 우리 동산, 우리 우리 유치원, 유치원 푸른 유치원, 푸르다 우리 유치원, 푸르다 우리 유치원, 푸르다 우리 유치원, 푸르다 우리 유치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러분 행복하세요. 그렇게 코아는 옛날에 있던 추억을 그렇게 올 떠올리며 스무 살에 처먹었다고 한다. 그렇다고 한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꼬꼬아였고요. 어, 다시 삼 일 찍기 싫어. 네, 지금까지 꼬꼬아였고요. 오늘은 오늘은 체험학습 모드가 아니라 상황극이었습니다. 혼자 했지만 그래도 알찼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안녕. 이게 무지. 이게 무지, 무지, 무지. 이게 무지는 뭐 좋아. 다 무지. 안녕. 아재 개그 뿅.